안녕하세요. 탑FC 새로운 챔피언, 페더급 챔피언 이민구라고 합니다. 내용이 좀 부실했고 부족한 면이 너무 많았던 경기여가지고 경기 끝나자마자 이제 영상 보면서 고쳐 나가야 될 점, 이제 앞으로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MMA에 어떻게 이제 제 타격을 적용을 시킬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계속 했고요. 바로 계속 운동을 하면서 고쳐 나가면서 이렇게 지금까지 계속 운동을 해왔던 거, 그러던 중에 이제 시합이 다행히 잡히고 자연스럽게 이제 시합 준비로 이어졌습니다. 옛날 영상밖에 없어서 많이 찾아봤는데 grappling을 조금 잘 하는 선수인 것 같아요. 타격적인 면에서는 그렇게 까다롭진 않은 것 같고, 왼손잡이인 게 조금 제가 여태까지 왼손잡이를 상대한 적이 없어가지고 그런 점이 좀 걸리긴 하는데, 팀 내에 왼손잡이인 마이클 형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같이 연습을 해왔고 자신 있습니다. PXC에 처음 이제 데뷔를 하게 됐는데 그래서 그런지 뭐 그렇게 막 이름 있는 선수랑은 안 붙여준 것 같아요. 이름 있는 선수를 한 번 더 잡고 저도 뭐 이제 관호처럼 PXC 벨트를 가져가면 이번에는 꼭 화끈하게 KO로 이기고 오겠습니다.